그레이스교에서 진행하는 기독교 고전 매일 읽기 프로젝트 제 세 번째 책, C.S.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서문. 지금 제가 여러분 앞에 공개하고자 하는 편지들을 어떻게 손에 넣게 되었는지 굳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악마에 대해 생각할 때 우리 인류가 빠지기 쉬운 두 가지 오류가 있습니다. 그 내용은 서로 정반대이지만 심각하기는 마찬가지인 오류들이지요. 하나는 악마의 존재를 믿지 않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하나는 악마를 믿되 불건전한 관심을 지나치게 많이 쏟는 것입니다. 악마들은 이 두 가지 오류를 똑같이 기뻐하며 유물론자와 마술사를 가리지 않고 열렬히 환영합니다. 제가 이 책에 사용한 것과 같은 필사본들은 간단한 요령만 터득하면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심성이 악하거나 쉽사리 흥분하는 사람들은 잘못된 용도로 쓰기 쉬우므로 제게서 요령을 배울 생각은 아예 마십시오. 이 편지들을 읽는 여러분은 악마가 거짓말쟁이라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크루테이프가 하는 말 중에는 심지어 그 자신의 관점에서 볼 때조차 사실로 받아들여서는 안 될 것들이 많습니다. 이 편지들에 나오는 인물들의 신분을 밝힐 생각은 애초부터 없습니다만 스파이크 목사나 환자의 어머니 같은 사람들이 전적으로 공정하게 그려졌다고 보기는 아주 어렵습니다. 지구상에서 그런 것처럼 지옥에도 희망사항이라는 게 있는 법이니까요. 끝으로 이 편지들을 시간 순서에 따라 정리하려는 노력을 전혀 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덧붙여야겠습니다. 17번 편지는 배급 사정이 심각해지기 전에 쓴 것이 틀림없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보면 악마들이 날짜를 매기는 방식이란 것이 지상의 시간과 전혀 무관하게 돌아가기 때문에 굳이 거기에 따르려고 애쓰지 않았습니다. 유럽 대륙의 전쟁사 같은 문제는 어쩌다가 한 인간의 영적 상태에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는 한 스크루테이프의 관심을 전혀 끌지 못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1941년 7월 5일 모들린 대학에서 C.S. 루이스. 스크루테이프가 보내는 31통의 편지. 첫 번째 편지. 사랑하는 웜우드에게. 내가 요즘 맡은 환자의 책 읽기를 지도하는 한편 유물론자 친구와 자주 만나도록 신경 쓰고 있다는 이야기 잘 들었다. 하지만 좀 순진한 생각을 하고 있는 건 아니냐? 내 말을 듣자니 넌 논증으로 환자를 원수의 손아귀에서 보호할 수 있다고 믿는 것 같구나. 몇 세기 전이었다면 그것도 좋은 방법이었겠지. 그 시절에 살던 사람들은 어떤 것이 입증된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를 아주 잘 알아보았을 뿐 아니라 일단 옳다고 입증되기만 하면 진짜라고 믿어버렸으니까.
그 당시 사람들은 지금처럼 생각과 행동이 따로 놀지 않았기 때문에 일련의 추론 과정을 거쳐 얻은 결론에 따라 생활 방식을 바꿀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런데 우리 악마들이 주간지를 비롯한 다양한 무기를 사용해서 상황을 역전시켰지. 그 덕분에 내가 맡은 환자만 해도 어려서부터 수십 가지 상충되는 철학들이 한꺼번에 머릿속에서 난장판을 벌이는데 익숙해져 있는 게야. 그래서 어떤 교리를 보아도 참이냐 거짓이냐를 먼저 따지기보다는 학문적이냐 실용적이냐 캐캐 묵은 것이냐 새로운 것이냐 인습적인 것이냐 과감한 것이냐를 따지게 되어 있지. 그러니까 환자를 교회에서 멀리 떼어놓기에 가장 좋은 협력자는 논증이 아니라 전문 용어란 말이다. 유물론을 진리로 믿게 만들려고 쓸데없이 시간을 낭비하지 말거라. 그보다는 유물론이야말로 힘차고 단호하면서도 용맹스러운 미래의 철학이라고 믿게 만들어야 해. 내 환자는 그런데 더 신경을 많이 쓰는 족속이니까. 그렇지 않고 논증을 동원할 경우에 우리의 투쟁 전체가 오히려 원수의 확고한 기반이 되어버린다는 문제가 발생한다. 원수도 논리에 강하다는 것을 잊지 말거라. 반면에 내가 지금 권고하는 것 같은 아주 실용적인 선전의 영역에서는 저 아래에 계신 우리 아버지보다 한참 하수라는 사실이 수세기에 걸쳐 밝혀졌다. 아무튼 논쟁이라는 행위는 잠자고 있는 환자의 이성을 흔들어 깨우는 거나 다름없는 것이다. 일단 이성이 깨어난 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누가 장담할 수 있겠느냐. 그때그때 드는 생각들이야 어떻게든 그 흐름을 비틀어서 우리에게 유리하게 끌어올 수 있지만 내 환자는 그런 사고의 과정을 통해 찰나적인 감각적 경험의 흐름에서 눈을 돌려 보편적인 주제에 관심을 기울이는 치명적인 버릇을 들이게 될 거다. 그러니 너는 무슨 일이 있어도 그의 시선을 감각적 경험의 흐름에 붙들어 두어야 해. 그것이야말로 실제의 삶이라고 믿도록 가르치되 실제가 무슨 뜻인지는 절대 묻지 못하게 하거라. 내 환자는 너처럼 순전한 영역 존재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너는 한 번도 인간이 되어 본 적이 없으니 인간이라는 존재가 범속한 것의 압력에 얼마나 속수무책으로 끌려다니는지 실감하기 힘들 게다. 언젠가 내가 맡았던 환자는 골수 무신론자였는데 대형 박물관에서 책 읽기를 즐겼지. 그런데 하루는 책을 읽고 있던 환자의 생각이 영 잘못된 방향으로 흘러가는 꼴이 보이더구나. 아차 하는 사이에 원수가 내 환자 곁에 바짝 달라붙었던 게야. 미처 정신을 차릴 새도 없이 20년 동안이나 공들여 쌓아온 탑이 통째로 흔들리기 시작했다.
그때 이성을 잃고 논증으로 방어하려 들었다면 난 아마 완전히 끝장나고 말았을걸. 하지만 내가 그런 바보짓을 할 리가 없지. 나는 그 즉시 내가 제일 만만하게 쥐고 흔들 수 있는 부분을 건드리면서 점심을 좀 먹어야 할 때가 아니냐고 일러주었다. 보아하니 원수가 즉시 반격에 나서서 이 문제는 점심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 같더구나. 중요하고 말고 사실 이건 오전이 다 끝나가는 자투리 시간에 생각하기엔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야 라고 내가 맞장구 치자 환자의 안색이 눈에 띄게 밝아진 걸 보면 말이야. 우리로서는 원수가 사람들에게 무슨 소리를 지껄이는지 전혀 엿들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겠지? 이때를 놓칠세라 점심 먹고 와서 개운한 머리로 다시 생각하자고 얼른 덧붙였으니까 벌써 저만치 문 쪽으로 걸어가더구나. 환자가 거리로 나섰을 때쯤에는 이미 전세가 내 쪽으로 완전히 기울어져 있었다. 나는 석간신문이 나왔다고 외치는 신문팔이 소년과 거리를 지나가는 73번 버스를 보여주었지. 그리고 그가 계단을 다 내려서기도 전에 머릿속에 굳건한 확신 하나를 단단히 심어주었다. 혼자 방구석에 처박혀서 책을 읽고 있을 때는 온갖 괴상망측한 생각이 다 들 수 있지만 정신이 번쩍 드는 이 건강한 실제의 삶, 여기서 실제의 삶이란 버스와 신문팔이 소년을 가리키는 말이란다. 이 실제의 삶 앞에 그따위 관념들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확신 말이야. 환자 자신도 그때가 위험한 고비였다고 느꼈던 모양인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현실의 체감이야말로 혐오스러운 일개 논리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궁극적 안전장치라는 말을 훗날 입버릇처럼 뇌까리곤 했다. 물론 그 환자는 지금 우리 아버지 집에 안전히 거하고 있지. 이제는 내 말을 좀 알아듣겠느냐? 수세기 동안 우리가 쉬지 않고 공작해온 덕분에 이제 사람들은 눈앞에 펼쳐지는 친숙한 일상에 눈이 팔려 생소하기만 한 미지의 존재는 믿지 못하게 되어버렸다. 그러니 계속해서 사물의 일상성을 환자한테 주입해야 해. 꼭 한 가지만 명심해 두거라. 기독교에 대해 방어를 하겠답시고 과학, 그러니까 진짜 과학을 활용하려 들면 절대 안 된다는 사실 말이다. 과학은 결국 내 환자를 부추겨 손으로 만질 수 없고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들을 사색하게 만들고 말게다. 현대 물리학자들 가운데 그런 애석한 사례가 많이 있었지. 만일 환자가 계속 과학을 가지고 장난치려 들거든 경제학과 사회학을 들이파게 하거라. 하지만 무슨 일이 있어도 우리의 소중한 실제의 삶에서 멀어지는 것만큼은 용납하면 안 돼.
뭐니뭐니 해도 제일 좋은 방법은 과학서적 따위는 아예 읽지 못하게 하면서 그런 건 이미 다 알고 있다는 그럴듯하고 막연한 느낌만 심어주는 거지. 어쩌다 주워들은 이야기나 이런저런 쪼가리 독서에서 얻은 것들이야말로 이른바 현대과학의 부단한 탐구가 성취한 결실이라고 믿게 만들거라. 너의 임무는 환자의 곁을 지키며 그가 제대로 생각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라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 요즘 내 또래 젊은 악마놈들 하는 말만 들으면 우리 일이 선생질인 줄 알겠더라. 너를 아끼는 삼촌 스크루테이프. 두 번째 편지. 사랑하는 웜우드에게. 내 환자가 기독교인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몹시 불쾌했다. 마땅히 받아야 할 처벌을 면할 생각일랑 아예 말거라. 뭐 내가 똑똑하게 굴던 시절을 돌이켜볼 때 이런 터무니없는 기대를 할 리는 없다고 믿는다만, 하지만 벌을 받을 때 받더라도 그때까지는 최대한 상황을 호전시켜 보도록 노력해 봐야지. 아직 절망할 필요는 없다. 성인이 되어 회심한 이들 중에는 잠시 원수의 진영에 머물다가 다시 돌아와 우리와 함께 지내는 사람이 수백 명도 넘으니까. 내 환자의 몸에 배어있는 습관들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아직은 우리에게 전적으로 유리하지. 현재 우리의 가장 큰 협력자 중 하나는 바로 교회다. 오해는 말도록. 내가 말하는 교회는 우리가 보는 바 영원의 뿌리를 박고 모든 시공간에 걸쳐 뻗어나가는 교회. 기치를 높이 올린 군대처럼 두려운 그런 교회가 아니니까. 솔직히 고백하자면 그런 광경은 우리의 가장 대담한 유혹자들까지도 동요하게 만들지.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인간들은 그 광경을 전혀 보지 못한단다. 내 환자의 눈에 보이는 것이라곤 신축 부지에 반쯤 짓다 만 듯 서 있는 싸구려 고딕 건물뿐이야. 그나마 안으로 들어가면 동네 가게 주인이 아첨하는 표정으로 뜻도 모를 기도문이 적힌 반들반들한 소책자 한 권, 엉터리로 변조된 저질 종교시가 깨알처럼 박혀있는 낡아빠진 소책자 한 권을 내밀며 떠들어대는 모습과 마주치기 십상이고, 또 자리를 찾아 앉은 뒤에 주위를 둘러보면 이제껏 되도록 얼굴 마주치지 않고 살려고 애써왔던 이웃들만 어쩌면 그렇게 골라서 앉아있는지 넌 그런 이웃들을 잘 이용해야 한다. 그럴 때 그리스도의 몸 따위의 표현들과 바로 옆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의 실제 얼굴 사이에서 환자를 오락가락 헷갈리게 만들라고. 물론 옆에 앉아있는 사람이 실제로 어떤 인물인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단다. 그들 중에 원수 진영의 위대한 용사가 하나쯤 끼어 있을 수도 있겠지. 그래도 상관없다. 저 아래 계신 우리 아버지 덕분에 내 환자는 바보 천치가 되어 있거든.
찬송가 음정이 틀린다거나 신발에게 삐걱삐걱 소리가 난다거나 목살이 두 겹이라거나 옷차림이 별스런 사람이 주변에 하나만 있어도 그들의 종교 역시 어쩐지 우스울 것 같다고 얼른 믿어버릴걸. 너도 알다시피 그는 지금 자기 수준에서 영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그리고 있단다. 그런데 그가 생각하는 영적인 모습이라는 게 알고 보면 대체로 그림에서나 볼 수 있는 것들이거든. 치렁치렁한 로마식 겉옷과 샌들, 갑옷, 맨살이 드러난 종아리 따위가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는 판이니 현실의 교인들이 현대식 옷을 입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거북살스러울 수밖에. 물론 이런 것들은 다 무의식 속에 들어있는 생각이야. 내가 할 일은 이런 생각이 절대 의식의 표면으로 떠오르지 못하게 막는 것이다. 그렇다면 내가 교인들에게 진정 기대하는 바는 무엇일까 하는 질문일랑 아예 못하게 해야 한다. 지금은 모든 것이 막연한 이 상태를 그대로 유지시키거라. 때가 되면 환자한테 지옥 특유의 명확성을 제공하는 즐거움을 영원 무궁토록 누릴 날이 올 테니까. 교인이 되고 몇 주 지나지 않아 찾아오는 실망감이나 맥 풀리는 느낌을 최대한 활용하도록. 원수는 인간의 노력이 문턱을 넘으려 할 때마다 이런 실망감이 찾아오는 걸 허용하고 있다. 이 실망감은 오디세이 이야기를 듣고 매혹되었던 소년이 진짜로 그리스어를 배우려고 작정할 때 찾아오지. 연인들이 마침내 결혼하여 현실 속에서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기 시작할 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실망감이란 삶의 모든 부분에서 꿈으로만 간직해왔던 야심을 힘겨운 실천으로 옮길 때 나타나는 표식인 게야. 원수가 이런 위험 부담을 감수하는 이유는 이 구역질나고 하찮은 인간 버러지들을 이른바 자유로운 연인이자 종 혹은 원수가 쓰는 말로 표현하자면 아들으로 삼겠다는 망측한 환상을 품고 있기 때문인데, 이 두 발 달린 짐승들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 집요한지 변태적인 관계도 서슴지 않으면서 영적 세계 전체를 모독하고 있는 형편이다. 원수는 인간들에게 자유를 주고 싶다는 욕망 때문에 인간 앞에 목표를 세워놓고서도 단순한 감정이나 습관을 이용해서 끌고 갈 생각은 추호도 하지 않지. 제 힘으로 해내도록 내버려 두겠다는 게야. 바로 이 점이 우리에겐 절호의 기회다. 하지만 위험도 따른다는 걸 명심하도록. 처음에 찾아오는 무미건조함만 성공적으로 이겨내면 인간들도 점차 감정에 휩쓸리지 않게 되고 우리는 그만큼 유혹하기 힘들어지니까.
지금까지는 옆자리에 앉은 교인 자체만 놓고 볼 때 실망을 느낄 만한 합리적인 이유가 전혀 없는 경우를 놓고 이야기했다만, 만약 실제로도 실망스러운 인간이라면 이를테면 우스꽝스러운 모자를 쓴 여자는 구제불능성 노름꾼이고 삐걱삐걱 소리나는 장화를 신은 남자는 구두쇠에다가 남을 부당하게 착취하는 인간이라는 사실을 환자가 알고 있다면 일은 훨씬 더 쉬워지지. 단지 환자의 머릿속에 이런 질문만 떠오르지 못하게 하면 돼. 나 같은 사람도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다면 어떻게 옆에 앉은 저들의 다른 결점만 보고 그들의 종교가 위선이자 인습에 불과하다고 단정할 수 있겠는가? 인간의 머리가 아무리 떨어지기로서니 그렇게 당연한 의문이 떠오르는 걸 막는다는 게 도대체 가능한 일이냐고 묻고 싶겠지. 하지만 웜우드, 가능하다. 가능하고 말고 우리가 적당히 주물러 주기만 하면 그런 생각은 간단히 막을 수 있지. 원수와 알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으니 아직 진짜 겸손을 배웠을 리 없거든. 무릎을 꿇고 앉아 죄를 고백한다 한들 앵무새처럼 말을 따라하는 것에 불과해. 사실 마음 밑바닥에서는 이렇게 회심까지 해두었으니 이만하면 원수의 장부에 상당량 초과 액수를 달아놓은 셈이라고 여전히 믿고 있는 데다가 이렇게 교회에 나와 별 볼 일 없으면서도 잘난 척하는 이웃들과 함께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겸손이요 선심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그러니 이런 심리 상태를 되도록 오래오래 유지하도록 신경 잘 쓰거라. 너를 아끼는 삼촌 스크루테이프.